네, 안녕하세요. 오송공간디자인연구소장 김정호입니다. 우리가 걷고 싶은 길이 있듯이 교회 안에서도 예배실을 가거나 식당을 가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기도하러 가거나 또 때로는 누군가 만나는 그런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서 교회 통로를 통할 때가 많습니다. 근데 그 통로들은 벽면에 보면은 어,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아니면 또 어떤 게 붙어져 있는데 그거는 뭐 광고지, 때로는 교회에서 사용하는 행사 순서지, 또 배너 이런 게 많이 붙어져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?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한 부분에 조용한 곳에 아니면 포커스가 맞춰져 가지고 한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그 교회의 통로를 걸어갈 때는 그 말씀이 생각이 날 거예요. 근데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한 곳에 그런 통로에 그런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마다 엄청난 게 붙어져 있어요. 뭐 며칠부터 며칠까지는 어느 기관에서 어디 간다, 또 교회의 순서지, 또 성가대 모임, 청년들의 행사. 근데 우리가 그거 다 기억하는가요? 기억 못해요. 그래서 교회는 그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전 단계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 그 장소도 역시나 편안하고 아름답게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부분에 정확한 그림이 걸리든 아니면 교회의 말씀이 걸리든 아니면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향의 비전이 걸리든, 그래서 그 통로를 지나가는 모든 성도들이 다 그 부분을 우리가 한 번쯤은 지나갈 때, 아, 우리가 이걸 생각하고 기도해야 되겠구나, 이런 통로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걸 다시 말하면 걷고 싶은 거리라는 게 요즘에 유행이잖아요. 숲속을 걷는다, 그러면 아니면은 자연의 길을 걷는다, 누군가 연인과의 모래사장을 걷는다. 얼마나 자연에 푹 빠져가지고 걸어갑니까? 근데 교회는 그런 통로가 없어요. 또 그런 장소도 없습니다.
지금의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너무 복잡하고 너무 치열한 경쟁에 살아서 교회 오면은 때로는 숨 쉴 수 있는 그런 통로를 만들어주는 것이 교회의 어떤 성도를 배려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은 게 붙어져 있지만은 교회에서 전하고자 하는 성도가 다시 세상으로 파송돼 갈 때, 야, 우리 교회는 이런 비전이 있어. 우리 교회는 이런 통로를 걸어가 보면은 이런 즐거움이 있어. 모든 걸 다 없애더라도 우리 마음속 각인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장소로서 탈바꿈 한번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?